어디까지 한지 모르겠어 two, 저기 있다 저기 자기 아, 왼쪽으로 간다! 둘 <laughs> 기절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아샷들 아야, 아, 막탄탄이없는데 얘들아. 아 반. 아피힐좀 할게요. 다아 이걸 왜 놓쳐 끝끝는데또 왔다 아또왔다 이씨 키트 빠는데 하 기절 라좀 빨자 기절 나이스 이쪽으로 수류탄 던진다 아아! 아, 필 라스트 진짜 필 여기! 얘 진짜 1! 진짜 1! 진짜 1! 나도 피 없었는데 천천히 천천히! 아 죽겠다 수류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좀만 더! 아이템 나이스 나하고 저기 바로 뛰어가야 된다. 살짝 이쪽으로. 어, 저 앞에 사람. <웃음> <웃음> 얘네 지금 나눠져서 싸우거든. 얘네 다른 팀하고. 마이 게따이다하나이2층에서 <laughs> <하나. 핏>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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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u 어 d 어이쪽으다 <온다>? 돈다 이쪽으로. 이쪽어 <laughs> <다 깠어. 웃음> i 스파르 o t t e d i 한팀더 o t t e d I'm spotted! I'm spotted! I'm spotted! I'm s 어 o t t e d I'm s p o t t You got your back. Good looking, Good luck. Good luck. Good 천천히요. Painless knocking at the door. Reloading. Air strike. Give my 마지막 하나 같은데. 네, 지금 위에 있던 애도 제가 피다 까놨거든요. 한 짤. 하도. 마지막. 어, 나이트. <목소리> <뭐야? 목소리> 어, <목소리> 오, 좀잘잘 맞는다. 우와. 오, 내가 센터야. 예. 아 개미 진짜 나네. 양보소. 아, 네명 살렸어.